당신의 챗지피티 지금보다 삼십 배 더 똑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생산성 떡상하게 만들어주는 꿀팁 채널, 곧 일만 채널이 될 예정이니까 초창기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챗지피티에게 단순히 질문만 던지지만 이렇게 하면 원하는 수준의 답을 얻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역할을 부여하면 더 깊이 있고 유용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챗지피티에게 역할을 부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전문가 역할을 지정하세요. 너는 지금부터 비즈니스 컨설턴트야. 너는 경험 많은 심리학자야. 이렇게 역할을 정해주면 해당 분야에 맞춰 답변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둘째, 상황과 목적을 설명하세요. 나는 스타트업을 운영 중인데 투자자들에게 효과적으로 피칭하는 방법을 알고 싶어. 나는 직장인인데 업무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더 맞춤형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답변 형식을 지정하세요. 한 문장으로 요약해줘. 단계별 가이드로 설명해줘. 표 형식으로 정리해줘. 이렇게 하면 원하는 형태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추가 질문으로 답변을 다듬으세요. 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줘. 이 내용을 내 상황에 맞게 조언해줘. 한 번에 끝내려 하지 말고 대화를 이어가며 답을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챗지피티는 단순한 정보 제공 도구가 아닙니다. 어떻게 질문하느냐에 따라 훨씬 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도 챗지피티에게 역할을 부여해 더 똑똑한 답변을 받아볼 준비가 되셨습니까?